아이고, 이장군님 축하합니다.
뭔 축하합니까?
소식 듣고 내가 얼마나 기뻤는지 말입니다. 이장군께서 수경사를 딱 맡으면.
그럴 일 없습니다.
그럼 안 맡으십니까?
보안사 챙기랴 합수부 신경 쓰랴 요즘 정신없으시죠?
나란 일 하는 거야. 희생정신 없으면 말짱 도루묵 아닙니까? 요새 너무 신경을 쓰다 보니까 머리털이 남아나질 않습니다. <laughs>
김 부장 조사는 잘 진행됩니까?
공판 때까지는 마무리 잘 해야죠.
요즘 입만 뻥끗하면 보안사로 바로 끌려간다던데 그 말이 맞습니까? 세상이 서울의 봄이다 뭐다 해서 분위기 좋아지고 있는데 각하 사건하고 관련 없는 사람들 잡아다 족친다고 뭐가 나오겠습니까? 우리 전 장군이 애국하는 거 다 알지만 너무 무섭게 하고 그러지 마세요.
무슨 말씀인지 잘 알겠고 그거는 제가 잘 알아서 할게요.
예, 어련히 알아서 하시겠습니까? 그리고 저렇게 몰려다니는 모습 그다지 보기 안 좋습니다.
이장군, 난 말입니다. 이참에 우리 둘이 지내볼까 하는 마음도 솔직히 좀 있어요. 뭐 이런 어려운 시국에 서로 같은 편 하면 큰 힘이 되고 그럴 텐데.
대한민국 육군은 다 같은 편입니다.
와, 그렇습니까?
또 봅시다.